캅의 게시물과 테이케타 플레이아디언 가족이 보낸 메시지를 주디스린이 텔레파시로 수신한 후 그의 아들 카비 공식 채널에 공유한 내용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다음은 카바머의 메시지입니다. 9.11 테러의 주범들. 9.11 테러는 조지 H.W. 부시, 딕 체니, 도널드 럼스펠드, 헨리 키신저에 의해 계획되었습니다. 이 네 사람은 카발의 어두운 지도자들, 아르콘, 타락한 천사들에 의해 빙의되었고 그들은 네블랍, 렙틸리언 계통의 피드코조크스, 사탄, 와 시리우스 계통의 오피세클리오, 루시퍼, 가문의 힘과 연결되어 있으며 현재는 남극의 한 은하연합기지에 구금되어 있습니다. 헨리 키신저는 피드코조크스의 마지막 인간 숙주였으며 그 빙의는 피의 희생 의식을 통해 초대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은밀한 체포 이후 많은 고위 카발 인사들이 클론으로 대체되었다고 합니다. 이 네 존재는 아누나키 신들로 숭배받았고 저는 이들이 묵시록의 상징적 네 기사와도 대응된다고 믿습니다. 조지 H.W. 부시는 아사그, 역병, 도널드 럼스펠드는 네르갈, 전쟁, 딕 체니는 쿠르, 기근, 헨리 키신저는 엘릴, 죽음. 플레이아디언들은 수천 명이 9.11 테러의 기획, 실행, 은폐에 관여했다고 전합니다. 여기에는 뉴스 진행자, 카메라 운용자, 정치인, 경찰, 그리고 납치범들까지 포함됩니다. 이런 규모의 작전은 사탄주의자들과 통제된 클론들로 이루어진 견고한 네트워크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카발은 신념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바치는 테러리스트나 정치인들의 복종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배양되고 정신적으로 통제되는 클론들을 이용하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